미스터 트롯을 통해서 실력을 이미 검증받았고요. 그리고 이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태권 트롯의 대표 주자입니다. 나태주 씨의 무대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얼굴이 실물이 훨씬 잘생겼어요. 만나볼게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막걸리 한 잔. 반갑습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터니가 빠졌다며 덩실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날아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했어요. 엄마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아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우리 모든 영등포 구민 여러분 함성 주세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했어요. 엄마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옷을 받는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트롯맨 나태주, 우리 영등포 구미체육대회에서 여러분과 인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나시죠? 재미나시죠? 오전부터 체육대회 잘 즐기고 계셨어요? 네. 여러분 표정에서 다 나타나요. 아침부터 기분이 좋아가지고 계속 웃으셨더니 여러분들 아침에 예쁘게 화장하고 왔는데 여기 주름 생기셨어. 눈가에 주름이 라인이 생겼어. 그 정도로 우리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행복함에 더 불을, 아, 여기도 계셨네. 죄송해요. 맞아요, 맞아. 여기도 계셨어. 어이구. 아니 그러니까 아침에 아침에 강남으로 메이크업 받으러 갔는데 아니 서울에 예쁜 분들이 막 하나도 없는 거야. 어, 왜 그렇지? 서울에 예쁜 분들 다 모여있는데 알고 봤더니 여기 계셨네. 응? 여기 계셨어. 그리고 서울에 잘생긴 놈 딱 하나 있는데 그 잘생긴 놈 여기 있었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생긴 놈과 예쁜 분들의 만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죠? 자, 이제는 조금 더 신나는 노래를 여러분과 같이 함께 할 텐데요. 다음 노래는 나태주 신곡 중에 용됐구나라는 곡입니다. 자, 이건 안무가 있어요. 전부 오른손 쫙 펴주세요. 자, 더울 테지만 오른손 쫙 펴주시고 엄지손가락과 가운데 두 손가락을 딱 마주 잡으세요. 자, 그 다음에 본인의 머리 옆에다가 딱 붙여주시면 용뿔이 되는 겁니다. 자, 하늘로 네 번만 찔러볼게요. 준비 시작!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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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노래 나오면 계속 시작부터 끝까지 이러고 계시면 돼요. 알겠죠? 자, 나태주가 여러분 만나서 못했다? 여러분이 잘생긴 나태주 만나서 못했다? 우리 모두 마이크 하면은 용됐구나 소리쳐주고 하나, 둘, 셋! 노래예요 이게. 알겠죠? 자, 신나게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도 구민 여러분들 목소리 높이고 에코 좀만 줄여주시고요. 자, 음악 주시고 용뿔!
자, 용불 만들고 갑니다. 용됐구나, 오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못했다고요? 좋아. 이쁘니 상큼이 모두 떠나고 개인처럼 살았습니다. 운 좋게 날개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살맛나네요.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차고 떠난 사람 이 약 물고 살았더니 봄날에 또 돌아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당신 위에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나게 살라고. 오용됐구나, 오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항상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차고 떠난 사람 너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부비부비 나 하나만 사랑해준 우리 영등포 구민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도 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오용됐구나, 오용됐구나, 당신 만나 나태주 진짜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뭐라고요? 갑니다. 당신 만나 용됐구나.
노래 좋죠? 노래 좋죠? 그죠? 중독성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같이 하니까 나태주도 너무 신나네. 그리고 오늘은 왠지 기분이 좋은 날이에요. 왠 줄 아세요? 아, 물론 예쁜 분들이 있는 것도 있지만 오늘은 출근 시간이 너무나 여기까지 오는데 십 분밖에 안 걸렸어요. 그 정도로 십 분밖에 안 걸렸다는 건 여러분과 저 사이가 굉장히 가깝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아름다운 이 영등포구 안에 우리 근처에 같이 이렇게 체육대회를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이 매일 있을 수 있나요? 그럴 수는 없죠, 그죠? 각 동에 있는 뭐 동주민분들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모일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오늘 하루 여러분들 시간 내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또 시간을 만들어 간다는 게 가수 입장에서도 그렇고 여러분의 입장에서 봐도 누가 봐도 아, 저분들 부럽다, 아우 시간 잘 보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정말 큰 박수 한번 드립시다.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이젠 즐깁시다. 즐깁시다. 자, 나태주의 용됐구나 지나왔어요. 근데 또 우리가 시작부터 또 예쁜 분들 여기 다 모이셨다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아이고 잘한다, 잘생겼다 막 이렇게 소리쳐 주시니까 그 바람마저도 저한테는 꽃바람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세 번째 노래 꽃바람이라는 노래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께 올려드리는 꽃바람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꽃바람 꽃바람.
박수! 그대는 나에게 꽃바람, 내 마음 흔들어 놓은 꽃바람, 바보가 되고 말았어요. 나 그대 사랑하니까. 누군가를 사랑하면 이렇게 눈이 머나요. 단 한 사람 당신이기에 사랑의 눈을 떴어요. 가면 가는 대로 오는 대로 끝까지 또 사랑이 뭐길래 이렇게 아프고 괴로운지 내 맘 나도 몰라요. 그대는 나에게 꽃바람, 내 마음 흔들어 놓은 꽃바람, 바보가 되고 말았어요. 나 그대 사랑하니까. 자, 태권발 차기 갑니다.
자, 꽃바람을 지나 우리 사랑바람 한 번 더 일으켜봅시다. 함성! 누군가를 사랑하며 이렇게 눈이 머나요. 단 한 사람 당신이기에 사랑의 눈을 떴어요. 가면 가는 대로 오는 대로 그까짓 것 사랑이 뭐길래 이렇게 아프고 괴로운지 내 맘 나도 몰라요. 다 같이! 그대는 나에게 꽃바람, 내 마음 흔들어 놓은 꽃바람, 바보가 되고 말았어요. 나 그대 사랑하니까. 그대는 무슨 바람? 꽃바람, 내 마음 흔들어 놓은 뭔 바람? 정답! 바보가 되고 말았어요. 나 그대 사랑하니까. 나 그대 사랑하니까. 나 그대 정말 많이 사랑하니까.
나태주! 나태주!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재밌네. 재밌네, 재밌네. 아유, 이제 저 뭐 다 한 것 같으니까 이제 그만 가볼게요.
안 돼!
아니, 왜냐면, 아니 왜냐면 앵간히 잘 놀아야지. 앵간히 잘 놀아야지.
아니야!
에? 앵간히 잘 놀아야 되는데 너무 나를 힘들게 노니까, 어? 내가 이렇게 땀이 나고, 어? 이렇게 땀이 흐르고 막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나태주한테 노래를 더 시키고 싶으세요? 네! 그게 여러분의 솔직한 마음입니까?
나태주 땀 안 났어!
그러면 한 곡 더 해야죠, 당연히. 그러면 당연히 온 만큼 해야죠, 그죠? 오늘 또 오늘이 토요일 날이잖아요, 그죠? 토요일 날 또 이렇게 모래바닥 우리 운동장 앞에서 또 여러분들이 오전부터 정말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참 내가 아 가수하길 잘했다. 제가 일반인이었으면 여러분들 언제 이렇게 만나고 같이 웃고 정말 모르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첫 만남에 이렇게 가까이 있고 뭐 좋아한다, 사랑한다, 잘한다, 잘생겼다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정말 오늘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아 나태주 가수 되길 잘했고, 그리고 여러분 앞에 이렇게 무대에 올라오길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에 무거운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귀여워. 멋있다, 나태주.
아, 저 머리가 무거워가지고 <laughs> 머리에 든 게 많아서 무거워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이것도 이것도 인연인데 우리 또 영등포구의 나태주가 또 다시 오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지금처럼 많이 웃으실 거죠? 네. 그리고 나태주 올 때까지 항상 기다리실 거죠? 예, 그런 의미로 제가 한 곡 더 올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 끝나는 날까지 절대 단 한 명도 부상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알겠죠? 예, 그 부상의 기운 제가 다 안고 갈 테니까 여러분 그냥 행복한 시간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노래 우리 여성분들을 위해서 올리는 노래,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십 분 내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주세요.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우물대지 말고 핑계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 약속. 당신은 나만의 여자, 나는 당신의 누굽니까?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준비 시작! 더 크게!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나태주, 나태주. 앵콜을 좀 크게 외쳐주세요. 박수를 좀 맞춰주세요.
이, 아니에요. 이제 가야 돼요. 이제 가야 돼. 왜냐면 약속 있어요. 약속.
안 돼, 안 돼, 가지마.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일단은 좋아요. 나태주, 나태주. 어, 나태주, 나태주 좋아요. 아니 지금 이럴 거면서 집에 가면은 아 장민호 보고 싶어 이러는 거 아니에요? 어?
나태주가 더 좋아.
솔직하게 말하면 장민호보다 내가 낫잖아. 아 얼굴로만 봐도 나태주가 낫잖아.
그럼 나태주
아 됐어. 여기서 아니 아니야 하는 누님 하나 봤어. 아니야 하는 누님 봤어.
어이, 형, 형도 있어.
그럼요, 그럼요. 아, 민호 형도 많이, 예, 그럼요. 너무나 감사하고, 아이고 또 마지막 곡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엄청난 뜨거운 또 찬사와 응원 속에 나태주가 또 아유 못 가게 됐네요. 예.
나 나태주 좋아해.
아 이러면 반칙인데 오늘 여기서 네 곡만 하라 그랬는데 반칙 아니에요?
장민호보다 더 좋아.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때로는 이렇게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가는 이 때로는 이때는요 우리가 조금 더 선을 넘어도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네 곡 부르라는 거 가수와 여러분과 함께해서 한 곡 더 하라 그러면 우리가 그 선을 넘어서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세 곡 더.
그렇죠?
세 곡
그 행복한 선을 넘는 거를 우리 영등포 구민 여러분들과 가수 나태주가 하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박수 주세요. 아우 진짜 정말 잘하신다, 잘하셔. 좋습니다, 좋습니다.
나 장민호보다 더, 나태주가 더 좋아.
자, 나태주가 또 영등포에서 또 여러분과 예 뭐라고요? 실제로 보니까 뭐라고요? 아 실제로 보니까 잘생겼다고? 아, 그러니까 잘생겼는데 아직 장가를 못 갔어.
아니, 원래 잘생겼어.
아직 여자친구도 없어. 저는 여자친구가 굉장히 많아요. 저는 인기가 많아서 여자친구가 굉장히 많아요. 여자친구들 지금 초록색깔 티, 우리 라임색 티 입고 있잖아요 지금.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 어, 너무나 감사하고 또 멋진 주말에 또 시작을 또 가수 나태주를 불러주셔서 여러분들 너무 정말로 정말로 대단히 영광스럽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하고 행복하고 또 사랑을 주셨으니까 그 의미로 마지막 한 곡 더 추가해서 여러분과 놀다 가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정말 안전하게 한 번도 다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다음에 또 나태주가 영등포구에 놀러 올 테니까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예쁘게 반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 메들리 두 곡 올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자, 나무꾼 먼저 갑니다. 가자. 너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멋있습니까? 내 품에 안고 가 들어오세요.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다 같이 나는야 영등포 구민의 사랑에 아야! 나무꾼 뿐이고 갑니다. 뿐이고 뿐이고 여러분 뿐이고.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영등포 구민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오, 너 누구뿐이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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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고 돈 만나도 우리 영등포구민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입니다. 약속합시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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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
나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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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태주. 다시 한번 우리.